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음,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겨울이 성큼 다가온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어, 저는 어렸을 때 유독 겨울을 좋아하는 아이였습니다. 제 학창시절에 눈이 오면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을 운동장에서 놀게 해주셨던 그런 낭만이 있었거든요. 또 아이들에게 빼놓을 수 없는 것은 크리스마스 선물과 산타클로스. 이것은 바로 겨울을 기다리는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안 그래도 요즘 저희 아이에게 산타 할아버지 이야기를 처음 해주었는데 정말 확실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밥 먹기 싫다고 할 때마다 산타 할아버지 이야기를 꺼내면 나 배고파 라고 말하면서 우리 아이가 다시 밥을 먹습니다. 어, 이런 귀여운 모습을 보면 왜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산타 할아버지 이야기를 해주는지 알게 됩니다. 그런데 마음 한켠이 착잡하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 딸이 원하는 것이 있으면 우리 아이가 밥을 잘 먹든 먹지 않든 다 해주고 싶은 게 모든 아빠들이, 아빠들의 본심이니까 말이죠. 우리는 산타 할아버지 같이 우는 아이, 울지 않는 아이로 나누어서 호의를 베푸는 존재들이 아니라 아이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니까요. 어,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 삼십 장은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하여 이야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기록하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역하였고 거짓을 일삼으며 하나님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들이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침략 위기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신을 노예로 삼았고 고통을 주었었던 애굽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허망한 모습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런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미워하고 거부하는 이스라엘을 구해줘야 할 이유가 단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하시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아직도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신다 하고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울부짖기만 하면 그 소리를 들으신 즉시 응답하시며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 이 은혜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실 때 말씀하신 자신을 나타내는 단어 중 하나이지요. 나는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어, 저는 이 은혜라는 단어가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정말 특별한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엄청난 호의가 그것도 전혀 받을 만하지 않는 이에게 베풀어질 때 성경은 이 단어를 사용하거든요.
예를 들면 에서의 복을 모두 가로챈 야곱의 이야기가 있지요. 그는 형이 받았어야 할 모든 축복을 훔쳐서 달아났습니다. 일반적인 마음으로 이 일이 용서가 될까요? 아니겠죠. 야곱도 이를 알고 있었으니까 에서에게 다시 더 돌아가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으로 가까스로 마음을 잡고 형에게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 형에게 돌아와 용서를 빌 때 바로 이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합니다. 그가 받을 만한 대우를 해달라는 게 아니라 그를 불쌍히 여겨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구한 것이죠. 그리고 에서는 그의 동생에게 이 은혜를 베풀어 줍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의 삶은 거룩하신 하나님께 우리를 가까이 하실 만큼 떳떳한가요? 우리는 하나님께 복받는 것을 기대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나요? 많이 부족하시지요? 저도 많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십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이 말한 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안침받은 은혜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언제나 우리에게 은혜 베풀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어려움들은 사실 우리의 잘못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죄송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수 있고 또 그분께만 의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팔 절 은혜 베푸시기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십구 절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 즉 지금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우리들의 소리를 듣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은혜로우신 좋으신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한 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주의 은혜로 지금 여기 서 있네. 한없는 경배, 한없는 찬양, 내 영혼 예배 드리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의 그은혜, 십자가 고통 이기신 주님, 그은혜 어찌 주리. 주은혜 날 채우네.
채우시네. 주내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은혜로.